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함께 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멘. 어, 요즘에 운전하면서 내비게이션은 거의 뭐 필수가 된 것 같습니다. 길도 많이 복잡하고 그리고 막히는 구간도 많고요. 요즘에 내비게이션 굉장히 좋죠. 그렇게 해서 쭉 달리다 보면은 갑자기 막 경로를 다른 곳으로 바꾸기도 합니다. 그게 그 바꾸는 경로로 이렇게 가고 싶은 마음이 잘 안 들죠. 그런데 그 <laughs> 바꿔놓은 경로로 이렇게 가면은 때로는 정말 빨리 잘 도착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예전에 내비게이션이 없었던 시절, 제가 이제 운전을 처음 시작했던 그 시절에는요, 제법 두꺼운 지도책을 차에다가 꼭 넣어가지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막 굉장히 큰 그런 지도도 차에 있었고요. 당시에 차를 사면 뭐랄까 그 영업사원들이 꼭 지도책을 챙겨주는 게 뭐 일상이었죠. 그래서 고속도로를 이렇게 쭉 달리다가 차가 밀리면은 어떻게 하냐, 그 지도책을 펼쳐놓는 거예요. 이제 어차피 차가 밀려 있으니까 펼쳐놓고 이제 우회도로가 어디로 가면 되나 이렇게 보기도 하죠. 열심히 길을 찾습니다. 그래서 우회도로를 어떻게 찾아서 기쁜 마음으로 그 우회도로로 막 이렇게 가요. 가는데 때로는요, 이게 굉장히 이상한 길이 나옵니다. 특히 날씨가 어둑어둑해지고요, 주변이 깜깜해지고, 그리고 옛날에는 그 뭐 가로등이나 그런 시설이 잘 안 돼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렇게 산길을 가다 보면 무슨 전설의 고향 같아요. <laughs> 예, 깜깜한 산길에 나 혼자만 달리고 있고 후회를 하죠. 아, 막히더라도 고속도로로 그냥 계속 가만히 그냥 앞차 뒷공무니만 쳐다보면서 갈걸. 이게 무슨 꼴이야. 그래서 제가 한 번은요, 어, 막히더라도 한 일곱, 여덟 시간이면 갈 거리를요, 열 시간 넘게 운전해서 도착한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빙글빙글 돌았죠. 도착해서 주차장에 딱 내렸는데 다리가 휘청 하더라고요. 우리 인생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가다가 하나님의 비전을 쫓아가는데 뭔가 잘 안 풀리고 막히는 것 같으면은 성급하게 우회를 하려고 하는, 그 길을 안 간다는 게 아니에요. 그 길을 분명히 가요. 가는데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우회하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 아브라함과 사래가 딱 그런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래에게 너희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겠다, 엄청난 비전을 주셨는데 정작 현실은 어때요? 아들 하나 없습니다. 자식 하나 없어요.
비전과 현실 사이에서의 이 괴리가 너무나도 크다는 거죠. 거기에 사래로서는 뭐 더 이렇게 고민하는 남편을 보면은 자기 잘못 같아서 아마 더 갑갑했을 수도 있어요. 답답했겠죠. 그래서 사래가 고민 고민하다가 나름의 묘수를 하나 내놓습니다. 그게 바로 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멘. 아이가 안 생긴다는 말하고 하나님이 안 주셨다는 말하고는요, 분명히 달라요. 지난주에 아브라함도 그랬잖아요. 그죠? 자녀가 없다고 하지 않고 주께서 나에게 씨를 주지 않으셨으니. 사래도 비슷하게 얘기하죠. 내가 시험에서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나를 떨어뜨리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사래의 이 말이요, 하나님에 대한 굉장한 섭섭함이 그대로 묻어있는 그런 말이 되는 것이죠. 자신의 인생이 뭔가 풀리지 않는 것에 대해서 책임을 하나님께 이렇게 전가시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한 믿음이잖아요. 그죠? <laughs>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라는 거죠. 사래는 지금 하나님을 향해서 섭섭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섭섭함은요, 잘못된 생각으로 빠져들도록 만들어 버리는데, 하나님이 자신에게 아이를 안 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결론을 결국은 내려버리고 맙니다. 이런 걸 보면은 이 불신의 사람들은 부정적인 마침표를 찍는 것 같아요. 난 끝났어. 나와 하나님은 전혀 상관없잖아. 내 인생에 뭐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에 별로 관심이 없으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요, 부정적인 마침표가 아니라 긍정적인 쉼표를 찍습니다. 지금은 아이가 없지만 분명히 아이가 생길 것이다. 지금은 내가 비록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비전을 따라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이다. 안 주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없는 것 뿐이라는 거예요. 뭐 지나간 일의 역사에 만약은 없겠지만 조금 더 기다리면서 기도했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섭섭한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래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과 같은 무수한 자손을 약속했는데 아이가 없는 이유는 이미 폐경기가 지나버린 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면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나아가는 거죠. 남편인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이지 아내인 자신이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시 그 지역의 관습에 따라서 자신의 종인 하갈을 통해서 아이를 출산하더라도 결국 아브라함의 자녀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 때, 어려울 때, 괴로울 때, 그럴 때일수록 내가 자꾸 자꾸 뭔가를 생각해내서는 안 돼요. 일반적으로 힘들 때 도달하는 하나님의 뜻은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고민하면서 도달하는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의 뜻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합리화시키는 그런 수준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생각을 하는 사래에게 애굽에서 데리고 온 하갈, 예쁜 종인 하갈이 눈에 딱 들어옵니다. 이게 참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는 하나님의 비전이 나에게 들어오는데, 우리의 삶을 채우는데, 현실의 문제를 묵상하니까 하갈이 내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것도 아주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모습으로. 무엇을 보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보느냐는 더 중요합니다. 늘 곁에 두었던 하갈, 그동안 늘 나와 함께했던 하갈이 그날따라 왜 그렇게 보였던 걸까요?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상처와 왜곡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은요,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마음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같은 장면을 보더라도 완전히 달라 보이거든요. 예전에 그 아내가 아이들을 임신했을 때 이렇게 배가 이렇게 볼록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요, 길거리를 걸어가거나 다니거나 아니면 차를 타고 어디를 가면은요, 임산부밖에 안 보입니다. 그러면서 아, 세상에 이렇게 임신한 분들이 이렇게 많구나. 아, 우리나라 저출산이라는데 뭐 그거 그런 것도 아니네. 혼자 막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다가 제가 팔에 깁스하잖아요. 그러면은 팔에 깁스한 사람들밖에 안 보여요. 야, 이거 세상에 다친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 참 희한하죠, 그죠? 내 마음에 따라서 눈에 들어오는 것, 내가 포커싱을 맞추는 것이 이렇도록 달라지는 것이죠. 사래가 불신의 마음을 품기 전까지는 하갈은요, 아주 충직하면서도 스마트한 그런 자신의 몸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이상한 마음을 품으니까 데리고 있던 몸종인 하갈이 갑자기 대리모로 보이죠. <laughs> 이용해 먹으려는 겁니다. 사람을 바라보면서 축복의 대상으로, 은혜의 대상으로, 구원의 대상으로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현실을 만족시킬 만한 이용의 대상으로 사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 하갈을 우리는 영적으로 생각해 본다면은요, 지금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인간적인 수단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불신하기 시작하니까 당장 내 눈에 보이는, 내 눈에 띄는 하갈들을 막 이렇게 데리고 오고 싶은 거죠. 그 하갈들을 동원해서 사용하고 싶은 거죠. 우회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절 하반절을 보면은요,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람도 사래의 말을 들었다. 이 부분을 보면서 좀 이렇게 보수적인 어떤 그런 남성분들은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이것 보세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불행의 씨앗은 여성들의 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절대 그렇지 않죠. 남자들이 어디 그렇습니까? 남자들은요, 마음이 없으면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마음은 먹고 있었는데 차마 행동으로 못 옮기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자가 와서 딱 얘기를 하니까 뭐 그냥 못 이기는 척 쓱 가면서 속으로는 웃고 있는 거죠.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잖아요. 아담은 진짜로 하늘이 두 쪽 나도 선악과를 따먹기 싫었는데 하와의 협박과 강압에 의해서 못 이겨서 결국엔 어쩔 수 없이 선악과를 먹었나? 그렇지 않습니다. 아마 아담의 마음에도 마음이 동했지만 차마 움직이지 못하는데 하와가 그렇게 말하니까 슬쩍 그렇게 먹었던 거죠. 사래만 대리모를 생각하고 있었을까? 아닙니다. 당시 고대 근동지방에는 너무나도 당연한 풍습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아브라함도 생각하고 있었죠. 하지만 차마 조강지처에게 그 말을 꺼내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아내가 먼저 하자고 얘기하니까 아브라함도 그것에 따랐던 거죠. 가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만납니다. 누구 말 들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잘못됐다. 누구 꼬임에 잘못됐다. 그런데 왜 그 말을 들었겠어요? 왜 그 꼬임에 넘어갔겠어요? 그분도 그렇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당시에는. 그리고 그게 맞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했죠. 마지막 결정은 결국 누가 합니까? 내가 하는 겁니다. 사실 사래도요, 나쁜 마음으로 시작한 일은 아닙니다. 목표는 아주 좋죠, 그죠? 저 하늘의 별과 같은 후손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이 생각해낸 마지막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하갈을 끌고 오죠. 어떤 이런 과정, 이 특히 이 사래의 애매한 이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게 있는데요. 많은 크리스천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많은 위대한 비전을 가집니다. 큰 비전을 가져요. 그런데 그 비전을 이뤄내는 과정에서 무리수를 둬요. 하나님의 비전인데 내 방법과 내 시기에 맞추고 싶어 합니다. 근데 이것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비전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시기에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더욱더 열심히 하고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파워풀한 크리스천이 되겠다. 이 세상 가운데 더욱더 파워풀한 크리스천이 되겠다. 그런 일념으로 사업을 아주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사업이 막 잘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주일에 뭐 접대 골프도 좀 가야 되고요. 사람들 데리고 동남아로 좀, 좀 가야 되고요. 막 그렇게 하면서 예배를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사업이 바빠지기 시작하니까 어때요? 그동안 하던 교회에서 하던 여러 가지 봉사들, 뭐 화장실 청소도 하고 주일학교 반사도 하고 그리고 이런저런 교회에서 하는 헌신들, 그런 것들을 하나 둘씩 내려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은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드러내고 싶어서 열심히 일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가 모르겠습니다. 그 꿈과 비전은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방법이 어떤가요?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위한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꿈을 이루면서 그 방법과 때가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라기보다는요, 나의 욕구를 충족시키려는 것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 세상적인 방법으로 보면은 사래의 방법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 고대 근동지방에서 여성의 완성은요, 아이를 출산함으로 인해서 그와 여성이 한 여성으로서 완벽해지는 것입니다. 만약 그것이 여의치 않으면 몸종을 통해서라도 가문을 위한 출산을 하는 것이 당연히 여겨지던 시대였죠. 여종을 통해서 낳은 아이가 자신에게 어머니라고 부르던 그런 시대니까요. 이런 당연한 세상적 가치관과 방법이 있었기 때문에 사래는요, 아무런 거리낌 없이 그것을 선택할 수 있었죠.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적인 방법과 가치관이 세상에서 통용되는 아무리 옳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 시대적 필요와 분위기를 만족시킨다 할지라도 그것이 크리스천이 갈 길이 아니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법과 조금이라도 다르다면 우리는 그 길을 걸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상의 법과 관습을 따르기 이전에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관습을 따라야만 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이죠. 사래가 또 이렇게 할 만한 이유가 또 있었습니다. 삼 절 말씀을 함께 볼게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자, 무려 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이 아브라함과 이 사래, 이 두 부부가요, 뭐 성급하게 뭐 하루 이틀 만에 이런 결정 내렸냐, 아니면 뭐 한, 한 일, 이 년 기다려보다가 아유, 야, 안 되겠다, 야, 이거, 이건 아닌가 보다 하고 그런 결정을 내렸냐? 아니에요. 무려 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십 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약속을 미루고 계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뭔가 풍족한 가운데 라기보다는 아브라함의 믿음이요, 오히려 부족한 가운데, 오히려 결핍된 가운데 더욱 성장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 말씀 이후로도 십오 년이 지나서야 이삭이 태어납니다. 이 십오 년, 이것은요, 아브라함과 사래가 가지고 있었던 교만의 크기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래가 동원할 수 있었던 모든 하갈이 다 그애들의 삶 가운데서 없어지는 기간이 바로 십오 년이라는 기간이었던 것이죠. 혹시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비전이 빨리 성취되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교만이 빨리 깨져야만 합니다. 하나님 말고 동원할 수 있는 우리 삶 속에 있는 여러 하갈들이 싹 사라져야만 해요. 인간적인 수단이 없어지고 온전히 하나님과 내가 남았을 때, 그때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낄 수 있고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해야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온전히 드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인생 잘 풀리는 친구들 보면서 뭐 부러워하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주변에 뭔가 잘 되는 사람들 보면서 스스로를 비참하게 생각하지는 않나요? 뭐 좀 조급해지거나 다급해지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아직 사용할 만한 하갈이, 우회할 만한 편법이 우리에게 남아있지는 않은가요? 하나님의 사람이, 믿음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적인 방법으로 우회하고 편법을 사용하잖아요? 그럼 큰일 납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변을 비교하고 주변을 바라보면서 나 자신을 그것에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니까요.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길이 좀 막힌다고 불평할 필요 없습니다. 상황이 조금 힘들어 보이고 내가 지금 처한 여건, 아니면 내 나이, 나의 상태, 이런 것 때문에 스스로 한계를 지어버릴 필요도 없어요. 사래처럼 하나님께 나에게 안 주셨다, 이렇게 마침표를 찍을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계속 진행되는 가운데 주어지는 희망의 쉼표지 결코 마침표가 아니다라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인생의 마침표라고 이야기하는 죽음마저도 우리에게는 천국으로 들어가기 위한 또 하나의 쉼표일 뿐입니다. 사람들은 자꾸 절망적으로 마침표를 찍고 싶어 합니다. 난 끝났어. 난 안 돼. 우리 이제 끝이야. 더 이상 어떻게 하라고.
혹시 이런 절망의 마침표로 우리 삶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지, 이 절망의 마침표로 나를 바라보거나 이런 절망의 마침표로 우리의 이웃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절망의 마침표가 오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할 때 우리에게 희망의 쉼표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넌 끝나지 않았다. 지금 좀 깜깜한 밤일지라도 그곳 가운데서 나를 묵상하고 인내하고 기다리라. 분명히 새벽이 찾아올 것이고 아침에는 너를 환하게 비춰줄 것이다. 그러니 우회하지 말고 나와 함께 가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기도하시고요. 간절히 구하시고요. 그때 빛이 찾아올 것이고 우리에게 또 다른 시작이 있게 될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하늘문을 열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사람은 절망하지 않습니다. 패배가 찾아오더라도 그 모든 패배를 오히려 패배시키는 믿음이 하나님과 나와의 기도 시간 가운데 분명히 생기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인데요. 하나님을 크게 보면 현실의 문제는 작아 보입니다. 하지만 현실의 문제를 크게 보면 하나님이 한없이 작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요, 하나님의 때와 방법이 아니라 인간적인 능력과 그리고 인간적인 시기를 조율하기 시작하죠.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 없다의 문제라기보다는요, 그 믿음이 올곧은 믿음이냐 아니면은 흔들리는 믿음이냐, 이 정도의 차이인 것 같아요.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의 시기를 기다리지 못하고 성급한 결정을 내려버리기도 합니다. 이 결정 자체가 우리의 삶 가운데 큰 어려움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결정이 주는 결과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톱니바퀴가 이렇게 잘 돌아가다가 그것이 삐끄덕 어긋나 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적인 때와 방법을 가져온다는 것, 이것은 말 그대로 어불성설이거든요. 때로는 더디게 보이고 때로는 미련해 보인다 할지라도 묵묵히 하나님의 방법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시기를 기다릴 때 우리의 삶에서 놀랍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분명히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 역사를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급한 결정이 우리의 기준에서 우리의 방법으로 우리의 때를 만족시키기 위한 것일 경우 그 모든 것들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끝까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자리 잡고 어긋나지 않고, 그리고 그 믿음으로 인해서 더욱더 굳건히 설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세상을 동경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나의 성공을 위한 도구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바라보며 내가 은혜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겠다고 다시 한 번 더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